지수를 좀 살펴보면 코스피 지수는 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삼십사 포인트 나타내고 있고요. 코스닥은 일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천십 포인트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세한 시장 상황은 위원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말 그대로 미쳤죠, 그렇죠? 급등이 나옵니다. 음, 얼마나 급등이 나오냐? 종목들이 십 퍼센트씩 급등하거나 아니면 이미 빠진 것도 없는데도 급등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코스모 화학도 지금 난리도 아니고. 자, 종목으로 볼게요. 시장은 아까 충분히 다 얘기했으니까 좋아요. 오후장도 더 좋습니다. 내일이요? 내일도 좋아요. 모레도 좋을 거고. 그러니까 겁을 먹지 말라는 얘기예요. 왜 겁먹습니까? 빠질 때에서는 그렇게 어? 어, 참, 참아내고 이제 이틀 올라간다고 무서워하고 던진다? 후회할 수 있습니다. 복구가 되면 만약에 제주반도체처럼 손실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였는데 오늘 이십사 퍼센트 올라가서 십사 퍼센트 수익 났다. 팔면 돼요. 뭐가 걱정이에요. 그렇죠? 수익 나면 팔면 되는데 지금 그렇게 빨리 팔 자리가 아닙니다. 자, 지금 코스모화학 봐봐요 한번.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종목들이 고점에서 이렇게 튀어요. 이렇게 튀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아까 전에 이제 cj cnm 아까 아주 난리를 어, cj cgv도 지금 오늘 칠 퍼센트 강세 급등을 하고 있는데 어, 에스엠 지금 엔터주들이 미쳤어요. 지금 에스엠 구 점 구 퍼센트 전고점 돌파했죠. 에스엠도 강세를 보고 있고 jyp ent 안 볼 수 없죠. 오늘 오 퍼센트 강세 보여주고 있고 뭐 하이브도 이 퍼센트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하이브는 보이지도 않고 거기다 지금 키이스트 아우, 장중에 지금 구 퍼센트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어제 오늘 해서 아마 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을 겁니다. 봐봐요. 진짜로 십, 낙폭과 종목 하니까 십 퍼센트가 바로 나오죠. 이틀 만에 십 퍼센트 수익이 나온 거예요, 지금. 어제 만 삼천 원대 얘기했잖아요. 만 삼천 원대에서 만 삼천 원대에서 공략했던 사람들 기준으로 어, 십이 퍼센트 나왔네. 십이 퍼센트 두 번 먹으면 이십사 퍼센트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들 지금 최근 시간에 이 주 동안 깨먹은 게 대부분 이십 퍼센트 정도 있을 텐데 손실이. 이거 이십사 퍼센트니까 수익으로 바로 바뀌잖아요. 이게 이런 거 두 번 먹으면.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게 종목들이 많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시장은 기회의 장이지 여러분들이 지금 겁, 겁먹어갖고 아, 무서워서 종목 못 사요가 아니고 지금이라도 종목을 좋은 종목들을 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낙폭, 낙폭과대 종목들이 지금 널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시장 전략을 제가 공격적인 낙폭과대 종목들의 공격적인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이 표현을 정말 오랜만에 쓰는 거거든요. 그거가 아, 아침에 이제 제가 시장 전략을 공격적인 이제 바닥주들을 공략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종목들이 미쳤어요. 쇼박스도 칠 퍼센트 움직이고 지금 종목들이 칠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 움직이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어, 여러분 눈을 봐도 많잖아요. 지금 종목들이 삼 퍼센트 정도 반등 주는 애들은 너무 너무 많아 지금. 그렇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어제도 대부분 삼에서 오 퍼센트 반등 나왔는데 오늘은 그것보다 더 많이 반등이 나옵니다. 더 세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조-, 본격적으로 종목들이 순환매가 나오면서 움직이는 건데 그럼 조만간에 자 아이에이치큐도 한번 볼게요. 아이에이치큐도 이것도 엔터주죠. 이것도 움직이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렇게 많이 빠져있는 종목들, 초록뱀, 아이에이치큐, 키이스트, 이거 삼인방 뭐 자주 제가 얘기했을 거예요. 그래서 엔터주의 흐름들, 에스엠, 에스엠도 추천한 적이 있고, 에스엠, 와이지엔터 지금 엔터주의 흐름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삼화네트웍스 드라마, 드라마 쓰는 애들입니다. 드라마, 드라마 관련주 삼화네트웍스도 지금 육 퍼센트 반등 나와주고 있고, 지금 여기저기 여기저기 지금 다 움직여주고 있는 이 시장에서 뭘 사야 될지 모른다. 참 답답한 거죠. 그렇죠? 어, 그리고 아까 전에 보락, 보락도 이게 지금 오늘이 끝이 아니에요. 이거 조정받을 때 사야 된다 그랬죠? 이거 이렇게 되다가 살짝 조정 받으면서 더 급등할 수도 있고 그냥 올라갈 수도 있고, 지금 종목들의 흐름들이 어, 난리가 아니다. 어, 이게 끝이 아니다. 이제 이게 시작인 거고요. 어제가 좀 예측적인 바닥이었고 오늘이 약간 가바닥에, 오늘 확정 바닥이에요. 가바닥. 진바닥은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가바닥 치고 진바닥 나오게 되면 시장은 삼천삼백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은 삼천이백까지는 가바닥은 삼천이백 정도는 봅니다. 그래서 일 차 바닥 삼천, 일 차, 일 차 고점 저항 목표치, 일 차 목표치 삼천이백까지 보시고, 그래서 오늘 가바닥을 친 거고요. 가바닥이 끝나면 이제 진바닥이 나옵니다. 진바닥을 줄 때에서는 횡보를 하다 움직일 수도 있고 그냥 올라갈 수도 있고 이중바닥형 만들 수도 있는데, 그 얘기는 좀 이따가 공개방송에서 얘기를 해드리고, 자, 그럼 이제 전화 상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